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장학일 목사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라가 상당히 혼란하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지만 이제 우리가 선거를 통해서 위대한 지도자를 뽑아야 하는 시점이 바로 오늘입니다. 저는 지금 보면 한국의 이 사전선거를 통해서 지금 국제선거감시단이 와서 선거제도 10점 만점에 3점에서 4점 정도 수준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절차상 정당성도 훼손되어 있고 투표자 수 집계도 일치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느 지역은 그 관내 선거가 그 100%가 넘는 111%가 되는 정도로 그렇게 비정상적인 사전선거에서 나온 거죠. 전체가 찍은 것보다도 더 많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투표자 신원 확인을 생체로 인정한다 하는 이런 것도 사실은 보여주기식이지 실질적으로 검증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SKT가 이렇게 해킹을 당해서 모든 정보가 이렇게 빼나간 것처럼 지금 우리나라 전자개표 시스템도 해킹을 당하고 있다고 봐지거든요. 그래서 선관위가 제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우리는 의문이 되고 있고, 지금 성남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다 붙어서 통계를 냈는데 정말 12시부터, 아니 1시부터 2시까지 한 명도 안 왔는데 거기에 수백 명이 오게 되고, 그 다음에 3시부터 5시까지도 한 명도 안 왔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몇천 명이 거기에 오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번 사전선거는 확실히 불법이고 탈법이고 부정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선관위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 국제선거감시단이 뭐라고까지 얘기했냐면, 북한이나 짐바브웨이보다 낫지만 민주주의 국가로서는 신뢰받기에는 매우 낮은 점수, 미 정부 유엔 세계선거기관협회에서 이 대선 관찰 보고서를 제출할 방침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걸 보면 대한민국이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한 일들이 사전선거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요즘에 사전선거라는 것이 신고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무데나 가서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게 동남아에서는 우리나라밖에 없지 않습니까? 미국이라는 것도 사전선거 있다고 하지만 그거는 자기가 미리 신고를 해가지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대통령 선거하는데 관외에서 투표를 했다 할지라도 거기서 보관했다 거기서 개표하면 되지 않습니까? 아니 국회의원 선거도 아니고 지역대표 뽑는 것도 아니고 국가대표를 뽑는데 왜 관내 투표를 다 또 옮겨가지고 말이에요. 전산만 제대로 딱 되어 있으면요, 투표 여기다 놔두고 어디서 했다는 거 다 컴퓨터로 입력이 되는 시대 아닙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막 그냥 강제적으로, 저는 우리 중구를 보니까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관내 투표가 많더라고요. 이런 일들은 뭐 우리가 이 관내에는 숫자가 보장되어 있지만 관내는 숫자가 전국으로 풀려져 있으니까 몇 명인지 확실히 안 나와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 국제선거감시단이 볼 때에 대한민국의 선거제도는 이제 미달이다. 낙제다, 낙제. 10점 만점에 3, 4점이라고 한다면 쉽게 말하면 100점 만점에 3, 40점밖에 안 된다. 얼마나 부끄럽고 참 창피한 일입니까? 그래서 사전선거에 엄청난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오늘 우리 투표하는 여러분들이 당일날 기권 하나도 하지 말고 다 나가서 투표를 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얼마만큼 그동안에 투표 안 한 사람들 걸 다 빼가지고 저들이 가짜로 관내 투표라고 해서 했기 때문에 다 투표율이 높으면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감히 이 아침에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선거는 얼마나 우리가 지금 중요한 선거냐고 하면 저는 이 선거가 이런 것이라고 생각해요. 진실과 거짓의 싸움이다. 빛과 어두움의 싸움이다. 진실이냐 사기냐, 상식적인 것이냐 비상식적인 것이냐의 싸움이라고 봐요. 이게 민주적인 것이냐 독재적인 것이냐, 이게 법치자를 뽑는 거냐 무법천지자를 뽑는 거냐, 이런 중요한 것을 결정하는 투표라고 봅니다. 청렴한 사람이 뽑히느냐, 부정부패의 앞제비 노릇을 하는 사람이 뽑히느냐. 하여튼 우리의 모든 것을 보게 되면 지금 정상으로 가느냐 비정상으로 가느냐 하는 싸움입니다. 영적으로 본다면 이게 이 영적 싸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성령의 사람의 싸움이냐 아니면 악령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싸움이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는 그런 선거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됩니다.
어저께 신문에 보니까 그 국가 원로들이 5가지를 경고했더라고요. 지금 우리나라의 이 선거를 얘기하면서 이 지금 원로회의에서 지금 이재명 후보가 당선될 경우에 상정하는 5가지를 경고한다. 우리가 새겨들을 국가 원로들의 경고라고 좀 봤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얘기하자면 첫째로 원로회의는 내란 극복이 민주당의 대선 공약 2호라고 지적하면서 이재명은 6월 3일이 압도적 승리의 날이 아니라 압도적 응징의 날이라고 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 우리가 내란을 했다 하는데요. 뭐 총칼을 휘둘른 적도 없고 누구 하나 해친 적도 없거든요. 그런데 비상계엄 대통령 권한으로 선언한 걸 가지고 지금 내란이다. 그래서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다 응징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 대한민국의 정상이 비정상으로 지금 가고 있다. 이렇게 되면 국민은 분열하게 될 거고 국민은 갈등이 굉장히 심화될 것이고 치열한 싸움이 붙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원로들이 걱정하는 거죠. 지금 민주당에서 대선 공약 두 번째 해놓은 게 내란 극복이잖아요. 저도 이렇게 현수막에 붙은 거 보니까 사전투표로 내란 척결하겠다는 현수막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것은 상당한 보복이 진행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피비린내가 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두 번째는 이 원로들이 한 말씀 가운데 법치와 삼권 분립을 파괴되고 대통령 1인 독재 체제가 될 것이라고 경고를 했어요. 아니 뭐 더불어민주당의 사람이 노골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지금 이 시대에 뭐 하는데 삼권 분립이 필요하냐? 그 삼권 분립이 필요 없다는 건 뭐죠? 자유민주주의가 필요 없다는 거 아닙니까? 삼권 분립이 필요 없다는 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 이런 것들이 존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정부도 필요 없고 또 국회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 법원도 필요 없다. 이 얘기 아닙니까? 다 한 사람이 움켜쥐고 모든 걸 움직이겠다 하는 이런 것을 지금 하겠다고 하는 걸 보면 결국에는 뭐를 하겠다는 거, 무법천지의 독재 국가를 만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냉정하게 우리 국민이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가서는 국격은 무너지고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의 조롱 대상이 될 것이다. 왜냐? 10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대통령 2명이 탄핵되고 또 새로 선출된 대통령이 전과사범, 그 다음에 12가지 혐의에서 5개 재판을 받고 있다. 이 국제사회에 알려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걸 우리가 보면 지금 일반 평민의 도덕성만도 못한 사람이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냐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냉정하게 이제 이번 선거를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네 번째는 친노동 반기업 정책과 포퓰리즘 퍼주기 경제는 결국에 나라가 부채 허덕이는 경제에 파탄이 날 거고 나라는 빚더미에 앉게 되겠죠. 그리고 또 뭐라고 하냐면 4.5일제 근무 시간으로 단축하겠다. 이거 뭐 기업할 수 있겠어요? 노란 봉투법, 데모를 해가지고 일하지 않아도 손해배상 청구하지 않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상법 개정하고요. 중대재해처벌법. 쉽게 말하면 기업을 하다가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이런 것을 전부 다 회장한테 다 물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사장한테. 결국에 누가 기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안전사고도 보험 처리해서 다 그 보상하면 되는데 그런 것을 갖다가 중대재해처벌법을 만들어서 결국에 가서는 오너가 기업을 할 수 없게 만들겠다는 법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동안 이재명 후보의 친중 친북 반미 반일, 결국에는 반미 반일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한 얘기가 있어요. 미군은 점령군이다. 그래서 미군 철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이 군사합의 등 모든 공약에 있어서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가 잘못된 이런 상황이 와진다고 하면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가 될 것인가 하는 이런 것을 국가 원로들이 경고를 한 거예요. 이게 어저께 그 자유일보 사설에서 이 내용이 나와 있는 것을 제가 좀 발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을 보게 될 때 우리는 지금 정신을 차려서 대한민국을 바르게 이끌고 가야 되지 않느냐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오늘은 제가 선거를 독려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귀한 일들을 좀 잘 좀 해달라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전 세계 국가들이 지금 부정선거를 주도하는 나라가 어디냐? 이랬을 때 대한민국 선관위와 전자투개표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잖아요. 내가 한 표가 어디로 갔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잘못되어져 가서는 안 되죠. 그런데 트럼프도 미국의 대통령으로서 국내외 부정선거 척결에 강한 의지를 표명했거든요. 최대한 트럼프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2020년 대선에서 민주당이 저지른 만연한 부정과 속임수를 잘 알고 있다. 24년 대선을 가장 면밀히 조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판사를, 변호사를 6천 명을 해가지고 결국에 그걸 많이 잡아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결국에는 장기 징역을 살게 될 거다. 뿐만 아니라 이런 것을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deep state가 있다. 뒤에 그림자가 있다는 거죠. 조작하고 있는 사람. 여기서 이제 FBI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정부였던 바이든이 이런 조작을 하고 있는 것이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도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는 게 아니냐. 어? 이렇게 봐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더불어민주당에서 딱 하면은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움직이고, 그다음에 이게 이상이 있다고 하면 법원에서 기각이나 각하시켜버리고 이런 것이 다 deep state 아닙니까? 그래서 이 미국 같은 데도 보면 사기 여론조사 기관 고소한 트럼프예요. 결국에 ABC와 소송 합의를 해가지고 승리했죠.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것을 보면 언론도 장악되어져 버리게 되면 나라가 정상으로 갈 수 없다. 이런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 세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라고 봤더니 지금 부정선거 일어난 데가 콩고 대통령 선거 부정하는데 8,000대의 투개표가 파괴됐어요. 근데 이게 AWB 우리 한국에서 만든 거잖아요. 중국하고 같이 해가지고. 미국 콩고의 전자투표 금지 경고했고 지금 전 세계가 전자투개표기를 이용해서 각종 부정선거로 내용을 앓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 뭐 루마니아도 그렇고 베네수엘라도 그렇고 키르기스탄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을 보면 모든 근본의 뿌리가 대한민국인데 여기 보세요. 최근 5년간 한국 투개표기를 사용해가지고 지금 여기에 일어난 내용이 쭉 나와 있는 거예요. 24년도에 모잠비크, 가봉, 우간다, 콩고 민주공화국, 루마니아, 이라크, 엘살바도르, 키르기스탄, 볼리비아, 도미니카 공화국, 또 벨라루스, 베네수엘라, 에콰도르, 이집트, 파키스탄, 모잠비크, 에티오피아, 미얀마, 르완다, 탄자니아 이렇게 모든 이 전산 투개표기로 그것도 한국에서 만든 이게 부정선거 노하우를 전수시켜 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만 아무 이상 없다고요?
그래서 이번에 보면 부정선거의 핵심이 세계선거기관 연합인 AAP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보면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2010년 제안해가지고 출범했어요. 그래가지고 회원국이 118개국이 들어있고요. 최근 선거 부정이 터진 나라들 모두가 AAP에 관여되어 있다는 거. 이게 중국하고 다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이게 다 deep state들이 뒤에서 지금 다 얘기하고 있는데 이 AAP의 본부가 어디에 있습니까? 송도에 있잖아요. 한국의 공적개발 원조 사업인 DDR 예산으로 외국 선거를 지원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 지금 나와 있고요. 예, 그럼에도 한국은 이러한 전자투개표기를 계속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이번에 우리가 SKT 같은 것을 이것도 해커를 통해서 이런 어려움이 왔잖아요. 그런 거 본다면 지금 우리나라 이런 부정선거 이거는요, 전산을 통해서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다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저는 벌써 사전선거에서 큰 비리가 벌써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다 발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대통령도 12.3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던 것이고, 일개 국가 대통령이 뭐가 아쉬워서 비상계엄을 선포했겠어요. 그리고 부정선거 있다고 대통령이, 한국의 대통령만 얘기했습니까? 트럼프도 부정선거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보게 되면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냉정하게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서울 중구에서 제가 구청장하고 얘기해서 우리 지역은 모법에 의해서 그 상법에 의해서 그 선거관리관이 도장을 찍도록 하자. 이게 규칙으로 인쇄하는 것보다는 거기 도장 찍게 되는 그걸로 하자. 그래서 도장 찍겠다고 하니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못 찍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얘기예요? 인쇄한 도장을 찍겠다는 건 무대기로 표를 끄집어내겠다는 거니까 결국 부정선거 하겠다는 거 아니었겠어요? 도장을 찍겠다는데 선거관리위원회 말만 들어라. 너희는 위임받은 존재들이지 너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다. 그래가지고 그냥 마음대로, 아니 찍을 수 있으면 찍어라. 그래야 정상 아닙니까? 찍겠다는 것도 못 찍게 해놓고 말이야. 하위법을 따르라고? 상위법을 안 따르고요. 그러니까 이번 선거는 제가 보기에 법을 어긴 불법 선거가 시작된 거고요. 지금 이게 표가 많이 나온 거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부정선거라고 해서 젊은이들이 지금 선거관리위원회에서부터 들고 일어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이번에 분명하게 우리 국민들이 냉정하게 다 이 부정선거를 밝혀내기 위해서 이런 부정선거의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깨뜨리기 위해서라도 우리 모두 함께 오늘 다 나가서 옆에 있는 사람 독려해가지고 기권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어디를 나간다고 해도 일찍이 가서 6시부터니까 투표하시고 가십시오.
그래서 내 표가, 그리고 내 표가 도둑 맞아서 엉뚱한 사람에게 갔는데 내 주권을 잃어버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서 부정선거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도 전 국민이 나가서 오늘 투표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내일의 미래 우리 후손들에게 복된 나라를 위해서 주권 행사를 바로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장학일 TV였습니다. 여러분 강력하게 권면하니까 꼭 가서 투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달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